안녕하세요. 시원한 사이다 사연을 전달하는 사연아입니다. 오늘의 사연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참 별일이 많다고 하지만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30대 후반까지 노총각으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면 먹고 살기 바빴으니까 여자 만날 생각조차 어려웠던 거죠. 그러다가 돈도 어느 정도 벌 수 있게 되었고 하고 있던 사업도 안정을 찾게 되면서 재력이나 명예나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딱 하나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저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고픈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다가는 정말로 평생 결혼 한번 못하고 살 것 같아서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팅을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제가 돈은 있으니까 다들 어디선가 여자들을 많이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하지만 희한하게 제대로 마음에 맞는 사람은 없더군요. 거의 100번이 넘는 소개팅을 해봤지만 다들 말이 끝까지 통하지 않는 기분이 계속 들었어요. 내 인생에 여자는 없구나 생각하면서 한숨을 푹 내쉬고 있을 때 제가 출장을 갔다가 한 커피숍에서 운명처럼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너무나도 제 이상형에 가까웠기에 그녀를 보자마자 가슴이 쿵쾅 거리는 것을 주체 못하겠더라고요. 내가 왜 이러지 싶어서 밖을 나서려고 하는데 이대로 나가면 평생 후회할 것만 같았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죠. 혹시 혼자 오셨습니까? 네? 네, 왜요? 그게 아니라 제가 그쪽을 보고 첫눈에 반했습니다. 이거 제 명함인데 실례가 안 된다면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그쪽 번호 먼저 물어보는 건 너무 일방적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제 번호 먼저 드립니다. 연락 기다릴게요. 그러자 그녀는 당황하더니 알겠다고 했고 저는 마음을 졸이며 연락을 기다렸어요. 그러자 며칠 뒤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고 저희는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100번이 넘는 소개팅을 해봤지만 그녀만큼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야기를 하며 할수록 너무나 빠져들었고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썸을 타다가 저는 그녀에게 고백을 했어요. 나 당신을 평생 먹여 살릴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랑 만납시다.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요. 정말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자신 있습니다. 라고 했고 그녀는 웃음을 지으며 저의 고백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사귀게 되었고 만난 지 100일도 안 되었을 때 결혼을 준비했어요.
그 누구보다 열렬히 사랑했기 때문에 초스피드로 결혼을 준비할 수 있었죠. 그런데 여자친구 집안이 굉장히 가난했고 장모님 혼자 계시기 때문에 결혼 비용은 모두 다 제가 전액 부담하고 집도 제 명의로 해서 신혼집을 마련했습니다. 장모님은 부자 사이가 들어와서 정말 좋은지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딸을 키운 보람이 있네 라고 하면서 저를 치켜세워 주었습니다. 그래도 나를 좋아하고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생각에 그런 속물적인 말도 즐겁기만 하고 반가웠습니다. 저와 아내는 그 누구보다 행복한 신혼생활을 했어요. 저를 만나고 나서 아내는 일을 그만두었고 아내는 집에서 내조를 야무지게 했습니다. 매일 아침 손수 지은 밥에다가 진수성찬을 차려주고 제가 일 끝나고 오면 목욕물을 미리 받아둘 정도로 따뜻하고 심성이 고운 사람이었죠. 내가 정말 와이프 하나는 잘 만났어. 그래, 돈이고 명예고 중요한 건 맞는데 사랑만큼 소중한 것도 없지 하면서 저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말이죠. 제가 사실은 식품 자재 납품 일을 하고 있어요. 초반에 초기 자금이 없을 때 어느 정도 돈을 투자해준 친구와 함께 일을 했거든요. 명의만 제 것이고 매출이 점점 올라갔는데 갑자기 동업자가 가게 돈을 모두 갖고 홀랑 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저는 동업자만 철석같이 믿었는데 뒤통수를 제대로 맞았습니다. 명의가 저로 되어 있기에 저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도 고스란히 그 돈을 제가 변제해야 할 위기에 처한 거죠. 한순간에 회사가 휘청거리니까 급한 불이라도 꺼야겠다고 생각한 저는 피눈물을 머금고 집을 내놓았습니다. 와이프한테 이 사실을 말하니까 거의 경기를 일으키려고 하더군요. 한순간에 망해버리니까 와이프도 엄청 걱정을 했습니다. 저는 갑자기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사람이 엄청 예민해지더라고요. 와이프한테 신경질도 많이 내고 저희의 달달했던 신혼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정말 믿지 못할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어느 날 중간에 일이 생겨서 제가 급하게 집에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와이프는 제가 들어온 줄도 모르고 샤워실에서 샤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안에서 와이프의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나 지금 샤워하고 있다니까. 핸드폰에 물 들어가. 자기야, 나도 보고 싶어. 요즘 남편 사업 망해서 내가 정말 힘들어. 내가 왜 늙은이랑 결혼했겠어. 돈 있으니까 결혼한 거 아니겠어? 아, 몰라. 나도 진짜 짜증나. 알겠어.
라고 하더군요. 아내만은 믿었는데 나 몰래 바람을 피우다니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내 돈을 사랑했구나 그렇게 생각했던 저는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온 아내에게 말했죠. 당신 바람 피우고 있었니? 다 들었으니까 솔직히 말해. 그러자 아내는 여보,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어디서부터 들은 거야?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설명할게. 라고 하면서 변명을 하더군요. 저는 아내의 변명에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싶었고 이혼하자고 말하려는 순간 갑자기 아내가 펑펑 우는 겁니다. 그래, 사실이야 여보. 여보, 돈 때문에 만난 거야. 그런데 정말 당신 사랑하는 마음은 변치 않았어. 이거 봐봐. 라고 하면서 서랍 안에 편지 수십 장을 꺼내는 겁니다. 아내가 제 생일이 다가오는 걸 대비해 매일매일 저를 위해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래, 나 바람난 거 맞아. 그런데 한순간의 실수라고. 그냥 요즘 솔직히 여보가 나한테 뜨뜻미지근하고 내가 기분 풀어주려고 예쁘게 꾸미고 향수도 뿌렸는데 여보는 나를 돌보는 것처럼 대했잖아. 그러면 어떤 아내가 좋아하겠어? 나도 지쳤어. 여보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거 나한테 푸는데 그럼 나는 누구한테 풀어? 나 정말로 여보 사랑해서 이혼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용서해줘. 내 마음 이해해줘. 라고 하더군요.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사실 조금은 죄책감이 느껴졌죠. 내가 왜 아내한테 그렇게 차갑게 대했을까? 그러니까 아내가 바람난 거 아닌가 하면서 자기 비하를 하게 되더군요. 그런데 이미 신뢰가 깨진 이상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조용히 이혼 준비를 했습니다. 당신도 알겠지만 우리 사이 신뢰는 이미 깨져버린 것 같아. 나 더 이상 여보랑 결혼 생활을 못하겠다. 샤워하면서 신나게 남편 뒷담화 까는 당신의 실체를 알았는데 그런 여자와 어떻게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함께 살겠어? 라고 하자 아내는 눈물을 흘리더군요. 안 된다고 이혼하지 말자고 하면서요. 하지만 저는 아내가 왜 저와의 이혼을 반대하고 끝까지 막으려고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별다른 직업이 없는 장모님을 위해서 제가 결혼하고 나서 작은 옷가게를 제 돈으로 내주었고 장모님께서 지금 살고 계시는 18평 아파트도 사실 제가 해드린 거였거든요. 이혼하게 되면 제가 그것을 전부 빼앗아 갈 걸 아니까.
그런 것이었습니다. 사업 힘들 때도 장모님만이라도 편하게 계셔야지 하면서 끝까지 그것만은 안 빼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런 오지랖과 선의를 베푸는 것은 제 자신을 모욕하고 괴롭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마음은 굳게 먹고 장모님한테 와이프의 바람 사실을 말하고 이혼 준비 중이라는 것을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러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저는 와이프와 이혼 소송을 하면서 별거에 들어갔어요. 와이프는 장모님 댁으로 들어갔고 저는 집에 있으면서 회사 서류와 법정 일을 하며 매일매일 골머리를 썩고 있었죠. 이혼 소송도 함께 하면서요. 그런데 몇 달을 아내와 안 보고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장모님께 전화가 오더군요. 내 딸이 잘못한 거 맞네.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바람을 피웠으니 장모인 내가 자네 앞에서 무릎 꿇고 두 손 싹싹 빌며 사죄를 하고 싶을 정도야. 그런데 자네, 내 딸이 매일 밤을 후회하고 자책 속에서 가슴을 치다가 결국에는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거 알고 있나? 글쎄나 방에서 연탄을 피웠다네. 그게 벌써 몇 주 전인데 내가 차마 자네한테 말은 못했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이혼 준비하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닌가 라고 말씀을 하더군요. 연탄을 피웠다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장모님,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저한테 말을 안 한 거죠? 지금 와이프는 괜찮고요? 혼수 상태인 아내는 별 조치를 다했지만 일주일이 지나도록 깨어나지 않아 대학병원에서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해서 호스피스 병원으로 옮겼다고 하네요. 너무 놀란 저는 미워 죽이고 싶은 아내였지만 그래도 아내였기 때문에 아내가 있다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가니까 호흡기를 끼고 간신히 버티고 있는 아내가 보이더군요. 눈물이 났습니다. 그때 장모가 제게 편지를 건네주더라고요. 거의 A4 용지 10장이 넘었습니다. 알고 보니 아내가 극단적 시도를 하기 전에 제게 쓴 유서였어요. 너무나 미안하다고, 내가 지은 죄는 내가 안고 갈 테니 우리 엄마만 버리지 말아달라고. 그래도 장모는 잘못한 게 없지 않냐고 하면서요. 순간 눈물이 나더군요. 그렇게 되니까 매정하게 아내를 버리지 못하게 되더군요. 장모님, 정말 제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요. 저도 잘못한 게 있고 사업 때문에 힘들어서 와이프한테 짜증낸 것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상황이 이렇게 된 건 제 잘못일 수도 있으니까요. 장모님, 댁이랑 가게는 제가 안 뺏겠습니다. 그리고 이혼은 상황이 안 좋으니까 제가 일단 중단하고 와이프 몸 상태 봐서 어떻게 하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죠.
장모님은 엉엉 울었고 저 또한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녀가 잘못해서 일어난 일이지만 그래도 사람이 누워 있으니까 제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괜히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 마음이 절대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회사 빚은 갚아야 해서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너무나 사는 게 지쳤어요. 당장 아내가 극단적 시도를 해서 거의 식물인간 상태가 된 사실만으로도 제가 숨을 쉴 수 없이 힘든데 억대 빚까지 있다고 생각하니 살 수가 없더라고요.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 저는 대학 동기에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무너져가는 기업 컨설팅을 해서 정말 많은 곳을 회생시킨 동기였어요. 제발 나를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딱 석 달만 우리 회사 관리 좀 해달라고 하면서요. 제가 죽을 만큼 힘들어하는 걸 아니까 알겠다고 하면서 저희 회사로 들어왔죠. 그렇게 조금씩 상황이 좋아지고 희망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때 장모님께서 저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자네도 회사 일 때문에 힘든 거 알고 있네. 근데 내가 미쳐버릴 것 같아서 이렇게 연락하네. 내 딸 병원비가 어마어마하네. 옷가게를 해서 어떻게든 내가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요즘 장사가 워낙 안 되고 잘 되고 있는 가게도 접는 판에 염치 없지만 내 딸과의 그동안의 정을 생각해서 조금만 도와주면 안 되겠나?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만 보내주면 내가 다 갚겠네. 장부에 써놓고 평생 죽기 직전까지 말이야. 꼭 갚을 걸세. 라고 하더라고요. 그 늙은 장모가 그렇게 저에게 간절하게 울먹이는 목소리로 부탁을 하는데 어떻게 제가 내치겠습니까? 당신 딸 바람 피워서 나한테 큰 상처를 줬는데 이제는 딸 병원비까지 달라고? 아무리 장모라고 하지만 이건 아니라고 하면서 소리치고 깽판을 치고 싶었지만 마음이 여린 것인지 차마 그러지 못하겠더라고요. 일단은 알겠다고 힘들지만 어떻게든 마련해 보겠다고 말은 했지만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당장 버는 돈은 빚 갚는 데 들어가고 회사에서 컵라면만 먹으면서 버티는데 돈 100만 원을 어디서 끌어오나 싶었죠. 그래도 돈을 준다고 했는데 나 어렵다고 안 준다면 장모님이 안 좋은 선택을 하실 것 같아 저는 결심했습니다. 배달 일이라도 하자고요. 저는 전단지에 써있는 곳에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를 했더니 바로 가게로 오라고 하더군요.
그거 예전에 뿌린 전단지인데 어디서 발견하고 전화하신 거예요? 우리는 24시간 운영되는 고요. 야식까지 배달해서 라이더가 정말 많이 필요해요. 지금은 주 수당 없이 프리랜서로 건당으로 계산합니다. 여기 회사 다니면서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자전거로 부업처럼 하시는 주부들도 많은데 다들 월에 100만 원은 벌어가요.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바로 하겠다고 했죠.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어요. 한번 갔다 오면 머리가 휘청거리더라고요. 회사 끝나고 바로 쉴 틈도 없이 오토바이 타고 일을 가야만 했으니까요. 철가방에서 흘러나오는 음식 냄새를 맡으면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내가 이렇게 살 줄 알았으면 태어나지 말걸. 정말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장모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마음을 꾹꾹 눌러 숨기고 일에 열중했습니다. 그러다가 콜이 왔어요. 다른 지역인데 추가 비용 3,000원을 더 준다고 누가 받을 거냐고 하더라고요. 추가 비용 3,000원이라는 말에 저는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주소를 본 순간 제 눈을 의심했어요. 바로 장모님 댁인 겁니다. 미치겠더군요. 저는 이걸 어찌하나 싶었는데 이미 음식은 나와버렸고 또 뭐라고 변명을 할지도 몰랐기에 저는 그냥 라이더 헬멧을 푹 눌러쓰고 마스크를 쓴 뒤 제 얼굴을 철저히 가렸습니다. 괜히 사위가 자기 때문에 배달일까지 하면서 돈 버는 거 알면 또 장모님 뒷목 잡고 쓰러질 게 뻔했으니까요. 얼굴을 푹 가리고 저는 문을 두들겼어요. 우당탕탕 하는 소리와 함께 장모님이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혹여나 얼굴이 마주칠까봐 저는 고개를 숙이고 철가방 안에서 음식을 황급하게 꺼냈습니다. 19,000원이라고 하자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혜미야, 엄마 지갑 좀 가져와봐. 라고 하더군요. 혜미는 제 아내의 이름이었습니다. 고개를 살짝 들어 앞을 보는데 장모님 방에서 식물인간인 줄 알았던 아내가 나오는 겁니다. 정말 너무나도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니 지금 혼수 상태에서 사경을 헤매야 되는 아내가 왜 방에서 나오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저에게 2만 원을 꺼내주는데 너무 놀란 저는 거스름돈 주는 것도 까먹고 바로 문을 닫고 계단 아래로 내려갔어요. 그러자 아내가 거스름돈 안 주고 가냐면서 계단 밑으로 따라 내려오는 겁니다. 순간 생각이 들었죠. 내가 왜 피하지? 내가 뭘 잘못했는데? 싶었던 저는 헬멧을 벗어던졌습니다. 마스크까지 벗고 저는 뒤를 돌아봤죠. 제 얼굴을 본 아내는 그 순간 얼굴은 사색이 되었고 바로 그 자리에서 혼절을 하더군요.
장모님은 너무 놀란 나머지 아니, 자네가 왜 여기서 배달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말을 하더군요. 장모님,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저한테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아내가 지금 아파서 병원에 있다고, 돈 없다고, 돈 좀 보내달라고 저한테 며칠 전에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장모님이 애타게 원하니까 회사 끝나고 부업까지 하면서 피땀 흘려 돈을 버는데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라고 하니까 장모님은 다 내가 잘못이라고 하면서 본인의 머리에 화분을 집어 던지더군요. 한순간에 피를 흘리며 쓰러진 장모와 혼절한 아내를 앞에 둔 저는 너무나 당황해서 응급차를 불렀죠. 그리고 구급대원이 그녀와 장모를 데려가고 저는 그 과정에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장모와 아내가 이 모든 일을 꾸민 거였습니다. 극단적 선택은 다 거짓말이었어요. 저와 이혼하면 제가 장모님께 해드린 집과 가게를 다시 가져갈 것을 알았기에 그 못된 모녀는 머리를 굴린 거였죠. 그래서 극단적 선택을 했다고 말을 했고 외곽에 있는 호스피스 병동의 사람들을 사서 아내가 혼수 상태에 있는 것처럼 꾸민 거였어요. 그렇게 하면 아내가 아픈 와중에 제가 이혼 소송을 못할 거란 걸 알았던 거죠. 저는 정말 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다가 자기들 먹고 살 돈이 필요하니까 와이프 병원비 핑계를 대며 저에게 돈을 요구한 것이었죠. 사람이 이렇게나 지독할 수 있나 싶었습니다. 저는 바로 부동산에 연락해서 장모님 집이랑 가게를 내놓았고 이혼 소송 준비한 소장을 바로 넣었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난 장모와 아내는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매달리고 난리가 났어요. 하지만 이미 돌아선 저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잔인하고 돈에 미쳐버리는 거냐고, 내가 회사로 힘든 거 알면서도 그런 나한테 이런 사기를 치려고 했냐고 물었죠. 장모님, 그렇게 추하게 살지 맙시다. 정말 창피합니다. 아시겠어요? 판잣집에 들어가든 길거리에 앉아있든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너는 법적으로 처벌받을 준비해라. 알겠냐? 너 딱 기다려. 내가 복수해줄 테니까. 위자료까지 전부 청구할 거니까. 그렇게 결국 저는 그녀와 이혼을 했습니다. 3천만 원의 위자료까지 받았고 아내와 바람을 피운 상간남한테도 상간소송을 걸어서 1천만 원을 받아냈습니다. 저는 그 과정이 너무나 힘들어서 죽으려고 했어요. 이렇게 아둥바둥 살면 뭐하나 싶었죠. 이제는 돈도 명예도 그리고 사랑도 전부 잃었는데 사는 게 의미가 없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하늘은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데려온 저의 대학 동창 그놈이 제 회사를 살리고 만 겁니다. 자기 아는 인맥을 총동원해서 저의 식품회사랑 중국 회사랑 큰 계약을 맺은 거예요. 음식을 수출하기로 했고 한순간에 망해가던 회사가 완전히 살아나게 된 겁니다. 투자금으로 빚을 갚았고 마케팅에 힘쓰니까 반응은 아주 빨랐고 정말 숨통이 트였어요. 친구야, 고맙다. 정말 너 아니었으면 나 한강 갔을 수도 있어. 내가 어떻게 하면 너한테 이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까? 너 진짜로 귀인이다, 친구야. 아내 장모한테 뒤통수를 맞고 죽을 것 같았는데 살려줘서 고맙다, 정말. 라고 하자 친구는 내가 네 마음 알잖아. 이혼은 받잖아. 얼마나 힘들 줄 아니까. 그래서 더 내가 노력한 거지. 그래도 내가 다 기쁘다. 이제 내가 손 쓸 일은 다 한 것 같으니까 나머지는 네가 해서 넘겨받아라. 이제 동업자 같은 거 만들지 말고 그냥 네가 혼자서 운영해. 내가 보니까 사건 사고는 전부 동업 때문에 생기는 것 같아. 라며 제게 말했죠. 저는 그렇게 한순간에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났고 전세였던 아파트도 매매로 돌릴 정도로 상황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정말 돈 냄새 잘 맡는 장모는 어찌 알았던 건지 다시 저에게 연락이 오더군요. 소식 들었다고, 정말로 우릴 버릴 거냐고, 너무 힘드니까 딱 3천만 원만 빌려달라고 하길래 저는 욕을 했습니다. 어떻게 염치가 이렇게 없냐고, 고소당하고 위자료까지 줬으면 이제 그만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지겹지도 않냐고, 한 번만 더 전화하면 경찰 부르고 싹 다 고소할 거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내 번호 핸드폰에서 지우라 했습니다. 장모는 본인도 민망했는지 그냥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 뒤에 소식을 들어보니까 아내는 돈을 벌려고 술집에 나가고 장모는 딸내미가 벌어온 돈을 가지고 살아가는 듯 했습니다. 이혼 과정에서 알게 된 건데 원래 아내의 과거 직업이 이 차는 안 나가는 술집에서 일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미쳤던 거였죠. 얼굴만 보고 결혼한 저의 잘못된 판단이 이런 일을 초래한 것 같습니다. 제발 여러분들은 저처럼 본능에 충실해서 이런 행동하지 마시길 바라봅니다. 세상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지만 그런 사람이 나한테 접근하지 말라는 법은 없더군요. 특히 젊은 남자분들 한순간의 본능으로 결혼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돈 좀 번다고 무조건 처가댁에 퍼주지 마세요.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내 인생에 ATM 기계처럼 돈 뽑아주는 머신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입니다. 정말 잊지 말아주세요. 나중에 땅 치고 후회할 일 만들고 싶지 않다면요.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습니다. 여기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